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역대하 삼십 장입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아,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아, 히스기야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가나안 땅 전역에 유월절 준수 명령을 내리는데요. 남왕국 유다의 왕이 가나안 땅 전역에 유월절 준수 명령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아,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미 멸망당한 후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이미 멸망당한 북왕국 지역의 유월절 명령을 전할 때는 아, 이 유월절 준수가 앗수르에게 당한 아, 수치를 씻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히스기야의 유월절 명령에 대한 북쪽 지파 백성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누군가는 조롱하면서 비웃었고 누군가는 스스로 또 겸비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찾았습니다. 유월절 행사가 시작되었을 때에 해프닝도 벌어집니다. 오랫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를 접하지 못한 탓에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지파 등 북왕국 쪽에서 내려온 많은 사람들이 정결의식을 치르기도 전에 유월절 음식을 먹음으로 결례를 범합니다. 그 결과 그들의 몸에 무엇인가 이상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모르고 한 일이니 용서해달라 기도했고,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치셨습니다. 히스기야의 유월절 축제는 기간을 한 주간 연장해가면서까지 성황리에 진행이 되었고, 솔로몬 이래 최고, 최대의 기쁨이 예루살렘에 가득했습니다. 북왕국 쪽에서 온 모든 회중과 나그네들, 그리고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까지 약속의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이 크게 기뻐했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 소리가 하나님의 처소에까지 이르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쁨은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쁨도 아니고 육신적인 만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종류의 기쁨이 아닙니다. 이것은 참된 예배가 주는 기쁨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데서 오는 기쁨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아우르는 공동체적인 기쁨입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고 살아야 할 진정한 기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루살렘은 실로 오랜만에 희락의 성읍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도 이런 기쁨으로 채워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